그러니까 클리닉의 정의를 잘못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많더라고요. 이거 치료를 해준다, 회복을 시켜준다. 솔직히 개털된 머리는 잘라야 돼요. 많이 수분감이기 때문에 많이 묽기 때문에 이렇게 밀어서 해주시면 밑으로 약이 다 빠져버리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 눌러주시면서 하시는 게 더 좋아요. 또 고장이 많은 이유가 이 수분이 기계 안으로 침투를 해서 고장이 나는데, 이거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다 방수예요. 그래서 수분 클리닉을 해도 침투가 되질 않아요. 그래서 장고장이 없고 진짜 고장이 잘 안 나요. 제가 이렇게 클리닉이 다 끝났잖아요. 여기다가 이러고 대부분 다들 가서 샴푸를 하세요. 근데 저는 한 가지 더 해요. 여기다가 오일을 한번 도포해 주시면 삼십 퍼센트 빠져나갈 게 십 퍼센트밖에 빠져나가질 않아요. 그냥 내가 손상도가 너무 심한 부위에만 빠져나가지 않게 오일을 도포해 주시면 돼요.